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굉장히 어려운 그 상황 속에서도 이 해외 시장 개척 그 수출을 하시기 위해서 노력하시는 중소기업 대표님들, 중소기업의 보는 임직원 여러분들 너무 고생이 많으시고요. 저는 16년간 그 해외 시장 개척을 했고 무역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법인 창업한 지가 이제 9년 차가 됐고 중소기업의 그 어려움들, 그다음에 해외 시장 개척에 대한 어려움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해외 전시회를 약 100회 이상 참가를 했었고요. 보름 전에도 영국 전시회를 직접 갔다가 현장의 그 뜨거운 반응들, 정말 그동안에 죄송합니다. 제가 영국을 갔다 오긴 했는데 이제 코로나 검사, 백신 다 맞았고요. 열흘 동안에 PCR 검사만 4번 정도 받아서 일주일에 계속 뭐 이렇게 체크를 하고 있는데 뭐 크게 염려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현장의 분위기를 보니까 시장이 많이 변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어떤 소비자들이나 바이어들의 그 니즈가 얼마나 지금 높은지 제가 현장에서 좀 많은 국가의 바이어들을 상담하면서 좀 느꼈던 것 같고요. 확실히 아시아 사람인 저만 마스크를 쓰고 있었고 대부분의 아시아 사람들은 현장에서도 마스크를 쓰고 있는데 유럽 사람들은 마스크를 대부분 쓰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짧은 시간이지만 30분 동안 중소기업에 계시는 여러분들에게 좀 인사이트를 드릴 수 있는 B2B를 어떻게 하면 활성화하고 B2B뿐만 아니고 B2C 영역에서 같이 우리가 마케팅을 하고 해외 시장 개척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6년 동안 해외 시장을 개척을 하면서 굉장히 뭐 글로벌 기업뿐만 아니고 지금도 현재 1조가 넘는 기업들 거래를 하고 있는데 그러한 업체들하고 거래를 성사시키면서 저희 회사의 규모가 뭐 크든 작든 간에 제가 어떤 제품을 판매하고 있고 어떤 제품을 만들고 있고 또 어떻게 바이어에게 그 response를 할 것이냐, 얼마나 전문성을 확보하고 있느냐, 이러한 모든 것들이 결과적으로 이제 mixing synergy creation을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중소기업이라고 해서 글로벌 기업들에게 공급을 못하는 것이 아니고 정말 준비되어 있는 기업, 그러니까 우리가 기술적으로 어떤 상품성을 확보하고 있고 그거에 대한 어떤 바이어 follow-up을 잘 할 수만 있다면 충분히 글로벌 시장에서도 좋은 고객사들을 확보하고 충분히 진입할 수 있을 거라는 그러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대체적으로 한 27개국을 돌아다니면서 조달 영업도 좀 해봤었고요. 최근엔 자동차 부품이라든지 그리고 이 바이오 쪽에서도 뭐 보톡스라든지 헬스케어 관련된 제품들을 지금 현재 그 무역 상사로서 그 진행을 좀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아시는 바와 같이 시장이 완전히 변해서 코로나의 상황 때문에 그 전에서도 굉장히 빠른 어떤 디지털 경제로의 변화가 있었지만 코로나 때문에 그 속도가 무한대로 이렇게 늘어난 것 같습니다. 자, 결과적으로 우리가 바이어를 만날 수 없는 그런 상황, 대면할 수 없는 상황 때문에 적어도 온라인상에서 우리가 어떻게 바이어에게 좋은 정보를 전달할 것이냐, 그리고 온라인 같은 경우는 큰 기업이든 작은 기업이든 온라인에서는 알 수가 없다는 거죠. 결과적으로 중소기업한테 가장 좋은 기회가 저는 온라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온라인상에서 우리를 어떻게 포장하고 어떻게 전달할 거냐, 과연 우리가 준비가 되어져 있느냐, 여러분들이 만드시는 브로셔나 웹사이트나 홍보 영상이 정말 글로벌 시장에 개척을 할 수 있는 바이어들에게 어떤 impression을 줄 만한 그러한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철저하게 좀 진단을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오전에도 기업 방문을 하고 어제도 기업 방문을 하고 왔는데요. 회사의 매출액이 100억이 넘어가는 회사인데 이 브로셔라든지 홈페이지의 어떤 방향이 전혀 바이어를 설득할 수 있는 내용이 전달이 안 되더라고요. 결과적으로 어떤 세일즈 포인트를 전달하고 싶은데 소개 자료에는 그 세일즈 포인트가 아니고 전체적인 어떤 그 소개 자료를 만들다 보니 바이어들이 빠른 어떤 catch up이 안 되고 그 전달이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디지털 경제에 맞게끔 디지털 마케팅을 할 수 있는 가장 최적화되어 있는 여러분들의 어떤 플랫폼 구성, 홍보 자료 구성, 그 다음에 어떤 시각 자료들을 잘 만드셔서 온라인상에 최대한 많은 노출을 통해서 유입을 시킬 수 있는, 그게 가장 B2B나 B2C에서 빠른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지난해 2020년 모두가 코로나로 어려울 때 저도 마찬가지로 최악의 상황이 있었습니다. 1, 2, 3, 4월 달에 수출 실적이 제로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 코로나의 위기 상황에서 저는 불과 한 달 만에 미국에 있는 기업을 만나게 됐고 그 한 번도 만나보지 못했던 바이어를 통해서 6개월 만에 미국에 100만 달러를 수출하게 되는 그러한 어떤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걸 통해서 다른 일들도 더 확장이 되고 그 레퍼런스를 통해서 다른 고객이 연결되는 그러한 상황들을 경험하게 됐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항상 준비가 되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벌써 9년차 법인을 지금 운영을 하고 있고 항상 글로벌 시장을 개척하기 위해서 어떤 자료라든지 바이어들의 눈높이에 맞는 그런 시각 자료, 홍보 자료, 영상 자료 이러한 것들이 항상 바이어가 inquiry가 왔을 때 즉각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기본적인 어떤 정보들이 준비가 돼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이어로부터 inquiry가 오면 즉각적으로 자료 전달하고 그다음 바이어가 요구하는 어떤 그 니즈에 대해서 저희가 대응할 수 있는 어떤 빠른 대응력이 있어서 그래도 지난해 위기 상황에서 좋은 기회를 맞이했고 저희가 그 덕분에 전문무역 상사도 되고 올해 수출탑을 또 받게 됐는데 그래서 항상 중소기업에서 가려운 부분이 그겁니다. 우리가 바이어를 찾고 싶고 시장 개척을 하고 싶은데 과연 우리가 준비가 돼 있느냐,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심각하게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여러분들 회사의 모든 정보와 자료들이 이 미디어 온라인, 특히 이 웹상과 모바일상에 최적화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검토를 좀 해보시고요. 중소기업이라고 해서 브랜드를 안 가져갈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특히 의료라든지 여기 참석하신 기업분들 중에 의료 쪽이나 바이오, 헬스 쪽도 있으신데요. 중소기업들은 일반적으로 제품을 만들어서 모델 번호를 부여해서 제품을 판매합니다. 그러니까 회사의 이름은 드러나더라도 브랜드가 존재하지 않죠. 그런데 제가 최근에 유럽이나 미국 시장에 적극적으로 나가보니까요. 결과적으로 회사에서 만드는 제품 중에 어떤 제품은 성공할 수도 있고 어떤 제품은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브랜드가 있다면 그 제품의 영역이 소비재가 아니더라도 우리 회사에 만약에 브랜드가 있다면 어떤 제품이 성공하면 그 브랜드는 성장할 것이고 어떤 제품이 실패하더라도 브랜드는 여전히 계속해서 성장할 겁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여러분들 회사에도 브랜드에 대한 고민이 좀 필요할 거라는 생각이 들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브랜드는 성장할 것이다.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새로운 제품에 대해서 기획하고 개발하고 양산을 할 때 잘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지만 우리의 브랜드는 계속해서 플러스 알파로 더 확장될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시면 꼭 여러분들이 브랜드를 만드는데 뭐 비용이 크게 들지 않기 때문에 꼭 상표 등록이라든지 브랜드에 대해서도 고민하시고 시장 개척을 위해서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커머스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을 해서 지난해만 해도 아마존에서 460조, 소비자가 직접 구매한 금액만 460조에 이를 정도로 이커머스가 대폭발을 했죠. 계속해서 이러한 어떤 기조가 유지될 것이고요. 앞으로 더 많이 이커머스 시장이 확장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B2B를 준비하시는 분들, business to business, 기업과 기업의 거래를 준비하시는 분들도 이커머스라고 하는 플랫폼 안에 B2B 영역이 따로 있다는 걸 기억하시고요. 또 우리가 B2C 시장에 진입했다 하더라도 그러한 어떤 레퍼런스를 통해서 기업에서 컨택이 이루어지고 실제로 매출까지 연결되는 사례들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준비를 좀 하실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글로벌 레퍼런스가 될 만한 이 글로벌 이커머스 플랫폼 안에 우리 제품이 들어가 있고, 우리는 중소기업이기 때문에 아무리 설명을 하고 뭐 name value가 없기 때문에 상당히 바이어들을 설득하고 뭔가 우리 회사가 좋은 회사야 라고 말하기가 어려운 구조인데, 만약에 우리가 이 플랫폼을 통해서 글로벌 이커머스의 플랫폼을 통해서 그 레퍼런스를 얻고 바이어에게 설득을 한다면 조금 더 수월하게 시장 진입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항상 아이템에 대한 고민을 하실 때 시장성과 성장성에 대해서 두 가지를 같이 고려를 하셔야 되는데요. 우리가 해외 시장 개척을 할 때 무작정 전시회가 있다고 나가는 게 아니고요. 우리 제품이 가장 이 합리적으로 진입할 만한 시장이 어느 시장인지 그거에 대한 여러분들 분석이 먼저 필요합니다. 그 분석을 하실 때 시장에 나와 있는 많은 자료들이 있죠. 무역협회나 관세청에 또는 현지 국가의 어떤 다양한 정보 사이트들을 통해서 실제로 시장성이 확보가 되어져 있는지, 그런데 시장성만 확보돼 있다고 해서 무조건 들어갈 것이 아니고요. 시장은 큰데 이미 그 시장은 끝난 시장인 경우도 있다는 거죠. 한마디로 가격 경쟁으로 승부를 걸 수 있는 시장, 이미 성장이 되어져서 더 이상은 가격 이외에는 승부를 볼 수 없는 그러한 시장들은 한마디로 성장성이 둔화돼 있거나 성장성이 완전히 내려앉은 그러한 시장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시장을 검토를 하실 때 반드시 시장의 사이즈, 마켓 사이즈와 성장성 두 가지를 한꺼번에 고려하셔서 다양한 데이터, 통계 자료를 근거로 여러분들께서 진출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제품에 대한 고민을 할 때 이 상품성이 뛰어나야 된다. 여러분들 Made in Korea가 상품성이 뛰어나야 될까요? 뛰어나지 않아야 될까요? 더 이상 말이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은 명실상부 이제 세계 정말 최고의 나라가 됐죠. 선진국가의 반열에 이미 올라섰고 세계 10대, 11대 뭐 경제 강국이 되었기 때문에 Made in Korea로 만들어진 제품이 상품성을 논한다? 기술력을 논한다? 이거는 뭐 옛날에 저희가 20년 전쯤 그때는 아마 대한민국 제품이 플러스 마이너스 중국보다 좋고 일본보다 좀 뒤처지고 이럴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지금은 시대가 달라졌습니다. Made in Korea 제품은 기본적으로 상품이 좋아야 됩니다. 그리고 제품의 어떤 하자라든지 제품의 불량이라든지 관리에 대한 문제점이 발생되면 Made in Korea로서 우리만 손해보는 게 아니고 대한민국 전체 기업에 어떤 손해를 끼칠 수 있기 때문에 Made in Korea로 만들어진 제품은 철저하게 여러분들께서 검증하시고 그 품질에 있어서 문제가 야기되면 안 된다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 그 한 5년 전, 6년 전에 프랑스의 이 전기전자 쪽 업체로부터 클레임이 약 3억 정도가 들어왔습니다. 일본 기업으로부터 클레임이 또 발생을 했는데 전자 부품 쪽을 취급하다 보니까 제가 의도하지 않게 이미 완제품 안에 들어가 있는 전자부품의 불량으로 인해서 상상하지 못했던 클레임을 받았고요. 엄청난 위기를 제가 경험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법정관리까지 제가 들어갔고 법정관리 들어가서 1년 만에 졸업을 해서 지금은 약 한 5년 정도가 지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누구보다 중소기업의 어려움을 더 잘 알고 있고요. 자금에 대한 어려움도 더 잘 알고 있고 결과적으로 sales increasing, 한마디로 우리가 이 매출 성장이 확보되지 않으면 기업은 끊임없이 어려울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이 상황을 겪고 나니까 아, 이제는 내가 이 해외 시장 개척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고 정말 얼마나 안정적인 고객을 확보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지 누구보다 잘 알고 경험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품은 절대 불량이 나면 안 됩니다. 날 수 있겠죠. 그런데 감당할 수 있는 정도의 범위, 고객사로부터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는 정도의 불량, 그 정도까지는 가능하지만 그 이상의 불량이 발생됐을 때는 기업뿐만 아니고 대한민국 전체에 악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미국 고객과 유럽에 있는 고객으로부터 들은 얘기가 있습니다. 다시는 한국 제품을 사용하지 않겠다. 이거 굉장히 충격적인 얘기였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 당신들 제품을 사용하고 나서 우리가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다. 뭐 저희 제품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이런 얘기들이 반복된다고 하면 정말 우리가 설 자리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정말 우리가 제품을 출하하고 제품을 생산하고 만들 때 더 신경 써서 이 상품성을 높이고 기술력을 여러분들이 확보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국내 경쟁사와 해외 경쟁사를 다 확인하셔야 됩니다. 제가 이제 중소기업들을 많이 만나고 강의도 많이 하고 컨설팅도 하다 보니까 실제로 우리가 만든 제품이 세상에서 제일 좋은 줄 알아요. 가격 경쟁력도 있고 품질도 좋고 우리가 제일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게 아닙니다. 실제로 좋은 제품이 너무 많고 아무리 우리가 뭐 made in China, made in China라고 떠들면서 무시하는 경향이 있지만 중국산 제품 나쁘지 않습니다. 그런 제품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결코 안주하면 안 된다. 우리 제품이 좋을지 안 좋을지는 시장이 평가를 해준다. 그래서 반드시 상품성을 갖춰야 되고 가격 경쟁력도 확보해야 되고, 그리고 바이어와의 어떤 거래를 위해서 여러분들의 유연성, 그러니까 융통성을 발휘해서 우리가 진입할 수 있는 그 길을 반드시 확보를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온라인 시장에 올라와 있는 또는 정보 사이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경쟁사, 주요 경쟁사뿐만 아니고 잠재 경쟁사들의 그런 제품들에 대한 분석이 B2B 사이트, B2C 사이트를 통해서 철저하게 우리가 확인이 돼야 되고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B2C 상품을 취급하시는 분들은 오픈마켓들이 너무 많죠. 글로벌 오픈마켓들이 많으니까 아마존이나 이베이나 뭐 쇼피나 기타 여러 사이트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경쟁사들이 도대체 어느 정도의 가격과 디자인과 스펙으로 경쟁하는지에 대해서 잘 우리가 분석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알리바바 사이트가 세계 최대의 B2B 사이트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알리바바에 들어가서 제품을 검색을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여러분들 알리바바 사이트에 올라와 있는 제품을요, 저는 사실 믿을 수는 없습니다. 제가 그동안에 알리바바 사이트를 통해서 소싱을 하고 중국을 다닐 때 많은 기업들의 정보를 받고 견적을 받고 제품에 대한 소개서를 받았죠. 그런데 그게 100% 일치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어쩜 그렇게 정확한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항상 중국에 가서 직접 실사를 하고 그 회사를 확인해 보면 그 회사 안에 회사로 껴있는 회사도 많고 도대체 당신들이 제조사인지 아닌지도 모르겠고, 이건 무슨 말일까요? 지금 오늘 아침에도 기사에서 유럽과 미국이 중국산 제품 쓰지 말자, 이렇게 해서 철저하게 중국을 지금 외면하려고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대한민국 기업에게는 그레이트 찬스가 됐죠. 지금 우리가 한국 기업으로서 지금 글로벌 시장에서 뭐 스퀴드 게임처럼 지금 모든 영역에서 대한민국의 브랜드 가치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상황에서 빠른 진입과 바이어를 발굴하면 여러분들에게도 정말 좋은 기회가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기회를 잡기 위해서는 우리 제품이 어느 정도의 수준인지, 또 글로벌 시장에서의 어떤 경쟁 구도가 어떻게 돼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분석을 하신 뒤에 접근을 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대한민국 유관기관에서 운영하고 있는 B2B 사이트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B2B 사이트를 통해서 얼마나 바이어로부터 컨택이 올지 안 올지는 모르겠으나 반드시 여러분들 대한민국 유관기관에서 운영하는 B2B 사이트에서 다 등록을 하시고 나서 이 온라인상의 노출이 단 1%라도 올라갈 수만 있다면 무조건 여러분들은 디지털 마케팅의 최소한의 그 내용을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한국무역협회에서 운영하고 있는 tradekorea.com, buykorea.org, 그리고 gobizkorea.com, ec21.com, 그리고 더 나아가서 알리바바.com, 중국 사이트이긴 하지만 적어도 우리나라의 중소기업이라고 하면 이 B2B 사이트에 무조건 회사 소개와 제품을 올려놓고 온라인 서칭을 통해서 반드시 우리 정보가 조금이라도 더 노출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기본 구조를 만들어 놓으셔야 됩니다. 그 가능성은 저는 1%라고 봅니다. 1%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포털 사이트가 네이버인데 글로벌 시장에서는 과연 어떨까요? 구글이 전 세계 점유율 90%가 넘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여러분들 회사나 제품에 대해서 구글 검색을 했는데 나오지 않는다. 그럼 안타깝게도 여러분들은 가능성이 제로라는 겁니다. 여러분 바이어들이 직접 한국에 와서 한국에 있는 기관한테 문의하고 코트라 현장 그 각각의 지부에 물어봐서 기업을 찾겠다. 이거 쉽지 않습니다. 제가 2주 전에 만났던 수많은 바이어들도 한국 기관을 컨택해서 기업에 대한 정보 좀 달라, 연락을 달라 그런데 너무 더디다는 겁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중소기업의 가장 큰 경쟁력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스피드 경쟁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대기업은 당연히 천천히 해도 되죠. 말도 느립니다. 저 말 빠르잖아요. 중소기업이니까. 왜냐하면 우린 시간이 없다. 돈도 없다. 그러니까 남들보다 더 빠른 스피드 경쟁력을 확보해서 바이어의 니즈를 충족시켜줄 수밖에 없다. 여러분들 제가 미국 바이어들과 지금 아르헨티나 그리고 브라질 바이어 지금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유럽 바이어도 거래하고 있습니다. 거의 잠자는 시간이 두세 시예요. 이유가 뭐냐면 그들의 시간으로 real-time 대응 못하면요, 하루 이틀이 그냥 기본적으로 delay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 하루를 막기 위해서 2시, 3시가 기본적으로 잠자는 시간, 일어나는 시간도 5시, 6시가 기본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항상 이 멍해 있는 느낌이 좀 있어서 이 잠자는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뼈저리게 좀 느끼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대응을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우리나라와 정서도 다르고 문화도 다르고 모든 것들이 다른데 그 외국인들이 감동을 받습니다. 오히려 한국 사람보다 더 감동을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당신을 믿는다. 당신을 통해서 우리가 거래를 더 활성화하고 싶다. 이런 어떤 얘기들을 들을 정도로 결과적으로 바이어를 감동시킬 수 있는 여러분들의 대응력, 정확성, 스피드 경쟁력 이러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확보하셔서 온라인상의 최소한 여러분들이 구글 마케팅, 그리고 예를 들어서 최근에는 유튜브가 워낙 지금 세계적으로 뭐 핫하죠. 그러니까 이 직관적으로 동적인 영역에서 바이어들에게 우리 회사와 소개 자료를 보내준다면 이게 2 dimension보다는 훨씬 더 직관적으로 이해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적어도 우리가 구글 최적화, 유튜브 최적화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정보를 온라인상에 가장 효과적으로 좀 드러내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다양한 SNS 채널이 있습니다. 어떤 게 맞을지는 모르겠으나 현재까지 제가 경험하고 제가 최근에 가장 많은 inquiry들이 오는 채널이 유튜브나 구글을 통해서 컨택이 이루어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적어도 여러분들이 디지털 마케팅 최적화를 하신다면 구글을 통해서 승부를 하셔야 되고 유튜브를 통해서 승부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여기에 더 나아가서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둘 다 같은 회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구글 마케팅이 곧 유튜브 마케팅이고 둘 다 똑같다고 생각이 드는데 여기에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요. 제가 이번 전시회를 통해서 바이어들의 질문을 받은 것 중에 링크드인 있느냐라고 하는 질문을 상당히 많이 받았습니다. 우리나라는 링크드인이 꼭 어떤 이 recruiting하는, 한마디로 채용 공고 올리고 채용하는 그러한 사이트로 인지를 하고 있지만 유럽이나 미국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채용은 기본이고 결과적으로 비즈니스 네트워킹을 하는 가장 최대의 사이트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유럽이든 중동이든 미국을 나가서 바이어들과 상담하다가 명함 좀 주세요. 명함이 없습니다. 그럼 그들이 뭐라고 하냐면 링크드인 있습니까? 링크드인 통해서 보내드릴게요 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 우리가 개인의 어떤 네트워킹이 아니고 여러분들의 어떤 커리어, 여러분들의 기업의 네트워킹을 하기 위해서 가장 핵심적인 사람과 사람의 네트워킹이 링크드인이라는 거죠. 이게 실제로 유럽과 미국은 굉장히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실제 바이어들로부터 inquiry가 오는 경우도 있고요. 제가 이번에 링크드인에 서로 친구 맺었던 그 영국이나 이 중동의 바이어들이 자기들의 거래하는 소위 말하는 그 프렌드들이 있죠. 그 사람들의 정보까지 얻게 돼서 저희가 어떤 메시지를 보낼 때 단순하게 스팸으로 빼지 않고 그래도 그 메시지를 읽고 회신을 준다는 거죠. 여러분, 지금은 디지털 마케팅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유입입니다. 유입이 되어지고 우리와 커뮤니케이션이 돼야 되는데 이게 단순하게 어떤 스팸의 내용이라고 하면 커뮤니케이션이 중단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온라인상으로 노출할 수 있는 모든 그 방법들을 동원해서 여러분들께서 여러분들 회사와 여러분들 제품의 정보를 노출시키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렇게 B2B를 위해서 끊임없이 시장 개척을 하기 위해서 전시회를 가고 최근에 1년 반 동안 온라인을 통해서 이 비대면 화상 상담 같은 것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비대면 화상 상담에 대해서 뭐 100점을 주지는 않습니다. 이유가 뭐냐? 확실히 오프라인 미팅에 비해서 비대면 화상 상담이 효과가 좀 떨어지는 게 사실입니다. 그리고 불특정한 잠재 고객을 만날 수 있는 그 가능성이 굉장히 축소돼 있죠.
그런데 전문 전시회를 통해서 가면 내가 한 번도 예상하지 못했던 그런 불특정한 바이어들을 만날 수 있는 가능성이 극대화되고, 그렇지만 비대면 화상상담뿐만 아니고 이러한 모든 행위들이 결국에 1%의 가능성에 도전하는 겁니다. 만약에 바이어를 한 팀도 못 만났다, 한 명도 못 만났다, 그럴 수도 있죠. 실패 사례가 더 많으니까. 그런데 제가 최근에 갔던 전시회 두 번을 통해서 저희 회사 매출액은 뭐 크지 않습니다. 이제 막 20억 정도 하는 그런 작은 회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브라질에 있는 1조 회사를 만났고 그 1조 회사에 TIPA 승인이 들어가고 있고, 그렇게 해서 컨테이너 선적을 했고, 또 일본에 가서 일본 전시회 3일 동안에 저희 부스에 온 바이어는 8명밖에 안 됐습니다. 그런데 그 8명 중에 한 기업이 2조 매출을 하는 기업이었고, 그 기업을 통해서 10조가 연결이 돼서 지금 올해만 거의 20억 가까이 이렇게 올라가는 지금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전시회 온오프라인 뭐든 좋습니다. 우리가 그 가능성에 도전을 해야 되고요. 예전에 이렇게 다녔던 오프라인 전시회 이제 앞으로 내년부터는 더 활성화될 겁니다. 그동안에 사람들이 정말 너무나 이 전시회가 그리웠기 때문에 더 많이 내년에는 전시회가 활성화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지금 이제 비대면을 통해서 하시는데 최대한 여러분들 비대면 뿐만 아니고 전시회, 시장 개척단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시고 여러분들께서 도전을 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항상 바이어를 만나실 때 협상을 하시기 전에 항상 무엇을 준비해야 될지 제가 이제 교안에다가 좀 써드렸는데요. 제품에 대한 설명이라든지 기본 샘플들, 그 다음에 구성하고 있는 다양한 요소들, 바이어가 물어볼 수 있는 모든 질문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사전에 좀 대비를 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바이어를 만나시기 전에 기본적으로 여러분 알고 계셔야 되는 내용들을 준비를 해주시고요. 가장 주의할 사항들이 최근에 어떤 일들이 벌어졌냐면, 물류에서 그동안에 우리가 이제 어떤 무역 거래를 하다 보면 바이어에게 오퍼를 한다는 게, 견적을 보낸다는 게 항상 이 무역 운송 조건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떤 일이 벌어졌죠? 물류비를 감당할 수 없고 해상은 15일마다 가격이 올라가고 있고 비행기는 일주일마다 가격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어떤 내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그 바이어와의 커뮤니케이션에서 가장 왕성하게 하고 있는 게 왓츠앱입니다. 지금 제가 전 세계에 있는 모든 파트너들과 소통하는 거의 90%가 왓츠앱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카카오톡이지만 외국 그 클라이언트들은 대부분 왓츠앱을 많이 쓰고 있죠. 전화도 편하고 메시지도 편하고 모든 그 메신저가 왓츠앱으로 저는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국가에 맞게끔 중국은 위챗을 쓸 것이고 그 다음에 베트남은 잘로를 쓸 것이고 각 국가마다 본인들의 어떤 주요 그런 메신저 프로그램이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그렇게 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B2B뿐만 아니고 비즈니스의 가장 큰 성공 요인은 우리가 얼마나 전문성을 가지고 있느냐, 그리고 얼마나 대응력이 뛰어나냐.
그 다음에 얼마나 우리가 유연성을 발휘해서 바이어들의 요구 조건에 대해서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열린 사고가 있느냐, 이러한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히려 한국 사람보다 이 외국 사람들과의 어떤 커뮤니케이션을 하다 보면 거기에서 더 인간미가 느껴질 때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비즈니스가 비즈니스로만 끝나면 안 되고요. 비즈니스의 관계가 프렌드가 되고 또 프렌드가 패밀리가 되는 그런 과정. 그러면 여러분들 제가 지금까지 거래했던 수많은 바이어들 10년이 지나고 15년이 지났는데 저희 어머니를 모시고 이 유럽에 있는 바이어들을 같이 만나기도 하고 제 아내를 데리고 가서 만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인도네시아 바이어는 자기들의 가족 또 자기들의 자녀를 한국에 보낼 때 제가 뭐 보증인으로 서기도 하고, 여러분들 비즈니스로 시작됐지만 결과적으로 프렌드가 되고 패밀리가 되는 그런 과정이 기업에게는 정말 중요한 자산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인간미 넘치는 그런 어떤 비즈니스, 너무 딱딱하지 않은 큰 기업들도 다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성공 요인을 한번 쭉 보시면서 여러분들께서 정말 인간미 넘치는 그러한 어떤 대응, 그리고 정확성, 신속성, 그리고 어떤 전문성, 이렇게 대응을 하다 보면 반드시 좋은 기회가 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가장 어려울 때 말도 안 되는 그 바이어 만남을 통해서 지난해 아마존에서도 저희가 이 초이스 상품에 선정이 되고 트럼프 정부 마지막에 플로리다 주정부에서 저에게 가림막을 40톤 정도를 비행기로 저희가 나를 정도로, 비행기 항공료만 2억이 나올 정도로 말도 안 되는 입찰에도 저희가 이 당첨이 돼보고, 그리고 실제로 저희 중소기업들에서 생산을 하고 선적하는 장면은 접니다. 제가 컨테이너에 직접 올라가서 팔레트 작업 잘하거든요. 이렇게 중소기업의 모든 사람들은 모든 면에 있어서 프로페셔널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지난해 미국 뉴스에도 나올 정도로 저희가 공급했던 플로리다주에 있는 학교들에 저희가 가림막을 공급을 했는데 원래 저희 주요 제품이 아니었습니다. 기회를 포착했고 바이어의 니즈가 있어서 즉각적으로 대응해서 이게 이제 스펙이 확정이 되고 납품한 그러한 사례가 있었듯이, 항상 여러분들에게도 어떤 기회가 왔을 때 그 기회를 포착할 수 있는 능력, 그죠? 그런 어떤 통찰력들, 이러한 것들을 항상 우리가 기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짧은 시간이지만 여러분들에게 좀 메시지가 뭐 좀 이렇게 전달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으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자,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유익한 말씀 전해주신 대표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